UFC 삼 위는 또 누가 있을까요?
UFC 삼 위는 어, 현재로만 해야 되는데 현재가 아니에요.
예. 네네.
근데 이 사람은 정말 넣고 싶어요.
오.
제가 이 사람은 일 위라고 생각하는 사람.
오.
비토 벨포트입니다.
비토 벨포트.
비토 벨포트의 그 십 대 후반의 그 UFC 뭐 반다레 실바를 때려잡으면 그때 뭐죠?
오.
한 사십오 연타라고 했었는데 몇 연타죠?
다다다다다다다다. 그 게임에도 나옵니다.
너무 잘생겼죠.
<laughs> 예.
아예 그 몸이 우락부락하고 그 몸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섹시 야마 추성훈 선수의 선조 같은 느낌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추성훈이 약간 비토 벨포트 계열로 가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얼굴 굉장히 작고 스타일 좋고 이런 가슴 이런 근육들 좋고 빵빵하고 미들급 라에 출신이지만은 그러니까 그 느낌으로 가야 되죠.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추성훈 선수가 비토 벨포트랑 붙었을 때는 야, 이렇게 밀릴 수가 있나.
예. 음.
그 비토 벨포트는 역시 넘사구나.
아이, 그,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관록이란 것도 있고요. 나이, 아무리 나이가 뭐 들었어도 관록이란 것도 있고.
네. 뭐 경기력은 마지막에 후두부 삼 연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비토 벨포트의 그 스타일, 왼손 그 엄청난 뒷손 스트레이트 한 방에 다 무너지는, 그러니까 비토 벨포트는 전 정말 잘생겼다 생각해요.
예. 음.
거의 역사상급으로도.
그러니까, 음, 근데 또 이제 비토가 또 약 의심을 또 받고 있고요.
그러니까 야그심도 있고 뭐 어렸을 때 가정, 안 좋은 가정사 때문에 멘탈, 멘탈도 많이 흔들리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걸 다시 묵묵히 이겨내고 올라왔다는 게 좀 굉장하고, 뭐 공동삼 위라고는 할 수 없는데 왜냐면 오 위 안에 넣지 않아서 사실 히카르도 아흐로나가 비슷하잖아요.
예. 아, 네네. 음, 음, 네네. 예. 약간 좀 느낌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약간 그런 얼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히카르도 아흐로나는 사실 어, 어떤 UFC 이런 거나든지 느낌이 또 좀 달라서 제가 아로나는 넣진 않았는데 아로나는 또 갑자기 생각해보면 굉장히 잘생긴 선수.
아흐로나. 예. 그리고 또 비토는 제가 봤습니다, 실제로.
네네네.
저 거기 어디야, 원 챔피언십에 제가 갔는데 그때 비토 벨포트가 원 챔피언십으로 왔을 때예요.
사진 있으시잖아요. 아, 그럼 약간 좀 후반인데 절정일 때.
그러니까 지, 아니 그러니까 UFC 끝이죠.
<laughs>
UFC.
그러니까 약간 후반이잖아요.
예. 예.
파이터 생활에.
파이터 생활에 아니 은퇴했잖아요. 유에프씨에서는 거의 은퇴각이었던 걸 이제 원 챔피언십이랑 계약하면서 다시 하는 건데, 어, 그 초라한 몸에서 뭐 아니요 아니요 그 예전에 그 UFC 마지막 거의 끝으로 가면은 이제 그 유사다 때문에 몸이 초라해졌는데 그 싱가포르로 왔을 때 보니까 몸이 또 다시 좋아졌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폭발력은 나온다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뭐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 얘기를 하시는구나.
그런데 뭐 <laughs>
그러니까 회춘. 제가 엠파이트 시절에 비토 벨포트의 회춘에 대한 기사를 썼던 걸로 기억합니다.
예. <laughs>
왜냐면 그때 이제 약물에 대한 얘기가 너무 많아서 그때 뭐 루크 락홀드를 하이킥으로 그냥 잠재우고 또 머리도 약간 레게성 옆에 팔고 약간 크로즈 타키야 켄지 스타일로 했을 때가 또 다른 제이의 전성기 그런 느낌이 또 났습니다.
아, 음, 예, 아, 예. 근데 뭐 이렇게 좀 약에 대한 얘기가 있어서, 예, 있어서 뭐 모르겠습니다.
의심이 뭐 항상 있으니까요.
뭐 그런데 어쨌든 비토 벨포트 괜찮았고, 저는 뭐 여기서 한 분 더 얘기해주면 저 코리안 파이터 한 명 더 넣었는데,
네. 네. 어, 어, 한 분이라고 했었는데.
아니, 한 명 더 있습니다. 저는. 예.
오, 네.
정다운 선수도 잘생기지 않았나.
아, 정다운 선수는 당연히 잘생겼죠.
예, 그 덩치와 그 몸, 그리고 그 그런데 또 얼굴은 또 약간 좀 베이비 페이스 같은 그 어린 얼굴, 좀 순진한 얼굴.
맞습니다.
그 웃었을 때 보면은 정다운 선수 웃을 때 보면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라이트 헤비급 예, 선수한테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귀엽다.
네. 네, 네. 아, 왜 라이트 헤비급이 귀, 귀여울 수 있죠, 왜?
예. 예, 그러니까 뭐 마동석을 보고 마요미라고 예, 정다운 선수도 귀엽다.
네, 네, 네. 그럼요.
예.
뭐 조르주 생페르는 공룡도 귀엽다고 하니까요. 그런 신체적인 걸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안 되는 것 같고, 귀엽다는 건 기준이 또 다 다른 거기 때문에.
예. 어, 그런데 이제 정다운 선수가 또 잘생기고 귀엽고 또 예.
엄청 잘생겼죠, 사실은.
예.
목소리도 좋아요.
어우, 예, 목소리도 좋아요. 그러니까. 예.
또 곧 이제 또 정다운 주니어가 태어나기 때문에 또 이 자리를 빌려 또 굉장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오. 예. 저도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들도 아들이나 뭐 딸이나 다 잘생기고 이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또 왜냐면은 그 와이프가 또 키가 백칠십사인가 그래요.
예. 예. <gasps> 이야, 서, 선남선녀.
또 굉장히 둘 다 또 굉장히 크기 때문에 또 굉장히 이쁜 자녀가 태어날 걸로 거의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와. 이야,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우. 알겠습니다. 정다운 선수 또 얘기. 아, 맞다. 근데 정다운 선수, 정다운이라는 이름을 가진 격투기 선수들이 좀 몇 명 있는데, 이 제가 얘기하는 선수는 이제 케이티티, 예, 유에프씨에, 유에프씨에 진출한 전타, 정다운 선수 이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네, 유에프씨. 다른 정다운 선수들도 잘생겼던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정다운 선수랑 일본 이름 맞아요.
갑자기 정다운이란 이름의 선수들이, 예, 몰린 적이 있었습니다.
몰린식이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